2022년 6월 5일 주일 말씀 요약입니다. 나의 달란트. 마태복음 25장 14절에서 15절. 달란트는 화폐의 단위입니다. 한 달란트의 가치는 참으로 어마어마합니다. 현재 하루 품삯을 10만 원으로 가정했을 때 한 달란트는 최소 6억이 됩니다. 현금 6억을 가지고 있다면 많은 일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통장에 6억이 들어있다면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아마 힘이 날 것입니다. 달란트가 그러합니다. 이 말씀은 비유의 말씀입니다. 사람마다 재능, 즉 능력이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장점입니다. 또한 수고하고 노력하는 자에게는 새로운 재능과 능력이 생길 것입니다. 가지고 있는 조그만 불씨를 살린 것입니다. 긍정은 바로 장점의 힘입니다. 좋은 말은 힘이 있습니다. 나쁜 말, 부정적인 말과 생각도 힘이 있지만 그보다 더 큰 힘을 가진 것은 긍정입니다. 긍정이 힘이 있듯이 자신의 장점이 그러합니다. 단점보다 장점이 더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힘을 발휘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힘을 죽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장점을 업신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장점이 작다 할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최소 6억입니다. 6억의 가치가 작다 생각하십니까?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사람은 능력이 다를 뿐이지 모두 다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점은 그 사람의 힘이고 능력입니다. 이것이 명예가 될 수 있고 자신을 더욱 빛내는 면류관이 될 수 있습니다. 가인은 장점이 없었을까? 아벨보다 더 많은 장점과 능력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아벨에게는 단점이 없었을까? 아벨은 시기 질투가 없었을까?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단점이 있고 시기 질투의 DNA가 살아서 숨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벨은 그 선을 넘지 않았습니다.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습니다. 말해도 하지 말아야 할 말이 있지 않습니까? 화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선을 넘으면 안 됩니다. 힘들어도 거기까지 실축해야 합니다. 누구나 장점은 반드시 있습니다. 사람이 보기에 아주 하찮은 미물인 굼벵이에게도 장점이 있습니다. 장점이 없다는 사람은 알고 보면 참으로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한 달란트가 아닙니다. 아마 세 달란트 이상의 장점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자신이 모르고 있을 뿐입니다. 달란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재능입니다. 물질이 사람의 운명을 바꾸듯이 달란트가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장점이 운명을 바꾸는 것입니다. 나의 뜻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세우면서 가야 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장점과 재능, 능력을 절대 업신여기지 말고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기며 육신이 흙으로 돌아갈 날까지 마음과 뜻과 열심을 다해서 믿음을 가지고 한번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말씀은 나의 달란트입니다. 묵상 말씀으로 더 깊은 말씀이 이어지겠습니다.